오늘 바람이 조금 부는데 좀 바람이 좀 제법 쌀쌀하네요. 자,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도로가 벚꽃도로입니다. 벚꽃도로. 참 코로나가 빨리 끝이 나야 뭐라도 좀 이렇게 함께 다니고 할 텐데, 코로나가 지금 끝이 날 상황이 지금 기미가 안 보이네요. 아, 도대체 이놈의 코로나 언제 끝나는 거야 이거. 아, 참 너무 답답합니다 진짜 솔직히. 한 2,000원? 2,000원 될 것 같은데. 어이구 추워라. 이 씨티는 기름 냄새만 맡고도 달리기로 아주 유명한 바이크죠. 제가 이 바이크를 선택한 이유도 바로 그겁니다. 기름 냄새 맡고도 뭐 몇 킬로 간다더라? 뭐 하여튼 그런 얘기가 있어요. 왔어요, 왔어요. 주유소에 왔어요. 아, 또 여기도 비싸네.
안녕하세요. 원하시는 유종의 주유량, 결제 수단을 선택하세요. 영수증을 확인하기 전에는 결제용 카드 인식 중입니다. 차량의 연료캡을 열고 노란색 주유 손잡이를 들어 연료 주입.
음료 무료 증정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네.
나가실 때 잠시 멈추셔서 음료 받아가셔도 괜찮아요.
받아주세요.
완료되었습니다.
감사.
노즐을 주유기에 걸어주시고 연료캡을 닫아주세요.
알겠습니다.
선택해주세요.
정보 전송 중입니다. 카드를 회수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다 받을 수 있어요?
네네네, 원하시는 거 한 가지 얘기해 주세요.
복숭아 아이스티 하나 주세요. 이거 언제까지예요?
수요일까지요.
언제요?
수요일.
수요일이요? 야, 멋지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수고하세요. 자, 일단 세차장 왔습니다. 카드 의미만 확인을 좀 해야 되겠어요.
차는 할 때마다 진짜 오래 걸렸었는데 이거는 뭐 좀 느낌 뭐 금방 끝나네요. 솔질하면서 그냥 물 한번 싹 뿌려줬습니다. 제가 무광으로 도색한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때가 있어도 티가 안 난다는 거. 깨끗해. 자, 제가 이거 도색한 지가 벌써 한 1년이 다 돼가는 것 같은데요. 아직도 까지는 것이 깨끗하네요. 아, 깨끗합니다. 아주 좋아. 솔직히 말해가지고 무광도색을 한 이후로는 정밀하고 뭐 깨끗하고 섬세한 세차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먼지 묻으면은 바람 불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 물만 한번 뿌리고 거품만 이래줘도 미끄러. 깨끗하지 않습니까? 이게 무광의 장점입니다. 장점. 세차를 해도 티가 안 나고 세차를 안 해도 그렇게 크게 티가 나지 않는다는 거. 이게 장점이죠. 아마 제가 노란색이나 좀 눈에 띄는 색으로 했었으면은 때가 상당히 많이 타는 게 보였을 겁니다. 그리고 세차하는 것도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무광 블랙은 그런 게 없다는 장점이 있죠. 뭐 이러면 세차 어느 정도 끝났네요. 아, 깨끗해. 자, 세차 후에 가장 걱정되는 부분은 바로 이거예요. 시동이 걸릴까 안 걸릴까 하는 건. 오, 다행이네요. 이상 없이 잘 걸립니다. 보통 세차할 때 물 들어가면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제가 물을 아주 잘 뿌렸나 봐요. 아, 세차 간단했으면 좋습니다. 진짜. 자, 이제 그 걸레만 대충 빨아놓고, 자, 출발할게요, 이제.
자, 오늘은 모처럼 봄맞이 기름을 좀 넣어주고 우리 씨티 배 좀 빵빵하게 해준 다음에 오늘 목욕을 한번 싹 시켜줬습니다. 이게 참 코로나가 언제 끝이 날지 너무 답답하네요. 빨리 코로나가 하루 빨리 끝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일단 우리 여러분들 최대한 코로나 조심하시길 바라고, 특히나 마스크는 꼭 착용하시길 바랍니다. 따뜻한 봄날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까지 오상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